안녕하세요. 세차와 뱅갈고양이 채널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 촬영 김대웅입니다. 세차이야기 백오십 편, 백사십구 편으로 시작한 르노 한국코리아 엑스엠쓰리. 어, 이 차가 나온 지 이 년 삼 년 넘었으니까 이전에 르노 삼성자동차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르노 한국코리아 바뀌었죠. 차량에는 제원이나 어떤 뭐 메커니즘은 똑같고, 다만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운전자 소비자 반응이 어땠냐면, 어? 이 차는 다행이다. 어, 르노 삼성자동차 때 에어컨 필터 어, 개 힘들게 디아이와이도 못하고 이랬었는데, 저기 보이는 카바만 제거하면 가능하다. 이 카바만 제거하면 손쉽게 글로브박스 탈거 없이 가능하다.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론이 났고, 그러면 에바크리닝은 그 아직까지 엑스엠쓰리 에바크리닝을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하신 분이 없어요. 요즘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어, 에바크리닝 출장 시공자들이 수요 공급에 있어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자기가 가진 어떤 정보를 안 올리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어, 조금 좀 그런 건 아니다 봅니다. 그 원래 그 기술이 있고 자기 능력이나 경험이 많은 사람은 공유하면서까지도 충분하게 자기가 벌어먹고 산다 이거죠. 저 역시 아무리 어려워도 공유할 거 공유해야 되겠다. 또 이 차량은 저 부산의 자랑, 그 유튜브 채널 영도 샤인모터스 대표님, 빅스타님. 빅스타님은 우리 광택의 입문자들이나 저희 같은 운영자들, 어, 세차업 하시는 분, 그리고 어, auto detailing shop 하시는 분들의 어, 광택 교육의 나눔의 전도사죠. 나눔의 천사입니다. 천사. 예, 또 이 차는 그 빅스타님 소개를 하셔가지고 그 카밤, 카밤이라는 그 광택 약재 회사의 폴리싱 트레이닝 센터의 실장님, 예, 실장님 차입니다. 실장님도 통화를 했는데 우리 빅스타님의 기운과 그 카밤의 폴리싱 트레이닝 센터의 팀장님 기운하고 어떻게 또 이렇게 도플갱어처럼 목소리도 비슷한지. 자, 작업은 제가 오늘, 오늘부터 이제 올리려면은 시원한 날, 어, 이 가게 마당에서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스엠쓰리 에바크리닝은 어땠냐? 자, 우리 십삼 년차 에바크리닝의 역사 산증인 퍼펙트티비 퍼펙트 스팀의 진프로님, 진프로님이 얼마 전에 쇼츠 영상에 에스엠쓰리, 에스엠쓰리는 그 히터장 때문에 이렇게 노즐 고압 분사를 막 해가지고 히터장이 젖어가지고 차를 출고할 때 시동 켜고 히터나 에어컨이 안 되는 경향이 많았어요. 저도 그런 경험을 했고, 그래서 어, 에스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저녁 작업, 야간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실컷 쏘고 어, 그 다음날 그 자연 건조돼 가지고 아침에 출고하는데 이상 없게, 예, 그렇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진프로님이 이렇게 그 좋은 정보를 나누려고 그 쇼츠를 올려 가지고, 자, 시동을 켜시고 에어컨 필터 탈거하시고 그 상태에서 어, 카메라 진입시키고 어, 노즐 분사를 하면서 일 단, 일 단을 틀어놓고 분사하고, 그리고 일 차자 끝나면 그 최대 속도로 팬 속도 올리고, 그러면 증발기가 싹 마릅니다. evaporator가 마르면서 물기가 싹 사라지거든. 야, 그래, 그런 방법을 또 이게 오픈한다는 것도 자기만의 노하우인데, 그러니까 출장 가셔가지고 삼성 르노차 같은 경우도 한 시간의 작업을 하시는 실력을 발휘하시더라고. 그래서 산정인 마스터다. 자, 그러면 엑스엠쓰리는 어땠냐? 어, 작업을 하니까 일단 뭐 이렇게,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필터가 막고 있는 evaporator 앞으로 결국은 다 들어간다고 그거죠. 차가 이 년 삼 년도 안 된 차가. 그 이유는 결국은 evaporator 앞에 필터가 바로 막고 있으니까. 그러면 가는 동안에 길에서는 이미 외부 먼지나 유입이 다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우디나 다른 그 수입차들처럼 카울 앞에서 차라리 엔진룸에서 외기 필터를 하나 달아주든지, 그 이런 거는 르노 쪽에서 개선을 해야 됩니다. 그 똑똑한 르노 저 뭐 그 공조기 뭐 유닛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그런 걸 이런 걸 참고해 가지고 개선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맑은 물까지 다 새로운 방법으로 또 해가지고 깨끗하게 뺐습니다. 자, 원래 한 시쯤에 입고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제가 밥 먹으러 갈 때 이 차가 왔어요. 그래서 저는 오토바이 타고 가려다가 세우고, 야, 밥 먹고 제가 하겠습니다. 그 세 시간쯤 걸립니다 이러는데 또 멀리서 오셨어요. 신평에서. 아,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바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에폭시 작업한 것도 안 말았고 해서 마당에서 했는데 오히려 잘 됐고, 어, 작업한 결과는 기분이 좀 깔끔한 느낌. 그리고 오늘 지금 마당에 바람이 순환이 잘 돼가 차 안에 먼지도 좀 털어내고, 그리고 청소기로 어, 일부 그 운전석하고 보조석은 제가 서비스로 청소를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코일 매트는 이렇게 잘 마르고 있습니다. 자, 이, 이런 게 에바크리닝 작업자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제 화면을 돌려드려서 제가 에어컨 필터 설명을 좀 할게요. 불소원이 잘 나가니까 대리점 납품가를 올, 올린답니다. 올렸고 벌써 가격이 올렸어요.
그래도 어, 소비자한테 주는 가격은 이게 프리미엄 고급가 그대로 가고, 어, 제가 이 고객님께는 또 빅스타님 소개로 오신 분이고 뭘 해드릴까 해서 기존에 불렀던 견적보다 어, 작업 성향이 조금 심플하게 갔지만 금액을 깎아 드리는 것보다 지금 보면 이런 필터는 제가 일회용이라고 표시를 해요. 그리고 자, 요즘에 어떤 분위기로 바뀌었는지 제가 에어컨 필터를 보여드릴게요. 특히 르노차. 자, 르노차는 어, 진입하는 입구가 큐엠식스 이전의 차들이 좁아 가지고 어, 엑스엠쓰리는 다릅니다. 이렇게 한 개짜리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게 들어가지만 그래도 어, 좀 편안하게 이거 필터를 교체하시라고 이렇게 두 개를 큐엠식스처럼 이게 분할을 했습니다. 이게 맞죠? 그리고 이건 제가 적용하는 이유가 초미세먼지 유해가스까지 멀티 차단 효과, 이것 때문에 특허 등록이 되어 있고, 이렇게 에바 클리닝을 했을 경우에는 기존의 필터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돼도 사실은 값은 얼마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고객님께는 이거를 선물을 드리겠다. 자, 빅스타님의 소개로 오신 분이고, 자, 제가 뭐 다른 부분은 몰라도 이거는 어, 기존 금액에 그냥 포기해 가지고 이거는 좋은 걸로 하나 해드리겠다. 그리고 어, 필터 향균 코팅까지 이렇게 해서 르노 코리아 자동차, 이전에 르노 삼성 자동차 엑스엠쓰리 에바 클리닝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고, 또 덴트 박사, 광택 박사, 유리막 코팅 박사, 부산의 자랑, 어, 영도 샤인모터스 대표님, 유튜브 채널 빅스타님 소개 차량이므로 제가 더 신중을 위해서 작업했습니다. 자, 이상 엑스엠쓰리 에바 클리닝은 이렇게 하고, 필터는 이왕이면 에바 클리닝하고 좋은 걸로 교체하시라. 그러면 편안하게 무난하게 어, 운행을 자주 안 하시는 분 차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비오는 날 안전운전, 그리고 에어컨 냄새가 나면 어, 에어컨 탈취제나 이상한 방법, 유튜브에 오래오래 묵은 캐캐 묵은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에어, 에바크리닝 시공하는 어, 바른 양심 에바크리닝 시공 전문가를 찾아가지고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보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바크리닝을 깨끗하게 하시고 또 깨끗하게 사후, 저 차후 관리하셔가지고 좋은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